안전투자 안내. 이 영상은 직장인 또는 단타 매매가 어려우신 분을 위한 스윙 투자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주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 매일 고군분투하는 전투주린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오후 두 시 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먼저 라이브 방송 안내드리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아홉 시에 라이브 방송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전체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라이브 방송 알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하신 부분 질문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집중 분석 영상입니다. 어, 최근 제 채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어, 그런 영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특정 종목에 대해서 전투주린인 제가, 어, 단기 스윙 투자, 어, 뭐 혹은 중장기도 있지만, 어, 스윙 투자를 할 경우, 어, 어떤 타점에서 어떻게 계획을 잡고 진입을 할지 그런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요.
시세 포착,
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어, 그대로 따라 하시기보다는, 어, 본인이 본인 생각과 본인 투자 원칙, 어, 그런 본인의 투자 계획을 스스로 정립을 해보시고 본인의 계획에 맞게 투자하시기를, 어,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어, 타점이라든지 그런 계획들은 단순히 참고용일 뿐이고요. 어, 본인의, 음, 투자 원칙을 세우시고 또 공부를 하시면서, 어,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종목은, 음, 바로 케이지이티에스입니다. 어, 어느 정도 주식을 하신 분이라면, 어, 폐기물 처리 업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맞습니다. 우선 케이지이티에스는 폐기물 처리 업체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어, 우선 지금 주가를 봤을 때, 음, 과거 팬데믹 이후에 상승을 하고 일정 구간 박스권을 횡보를 하고 최근 십이월 들어서 한 단계 도약을 하면서 주가가 범위가 아래쪽이 아닌 이 위쪽 부분으로 지금 올라와 있고 위쪽 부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죠? 단기적으로 봤을 땐 그렇고요. 좀 더 멀리 볼까요? 음, 멀리 봤을 때 이천십오 년도에, 어, 지금 현재 주가 부근에 움직였던, 어, 경우가 있네요.
시세 포착,
그죠? 좀 더 멀리 봤을 때 보시면 어, 일봉입니다. 이때 박스권, 이때 박스권, 그리고 지금 이 박스권 보이시죠? 이천십삼 년도, 십사 년도, 십오 년도에는 위쪽 구간, 그 이후에 오 년 가까이는 아래쪽 구간, 그리고 지금 다시 위쪽 구간 올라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주봉, 그죠? 주봉으로 봤어도 과거의 부분에서 아래쪽, 그리고 올라와 있다. 그죠? 좀 멀리 봐도 위쪽 구간, 아래쪽 구간, 위쪽 구간. 그죠? 지금 주봉, 월봉, 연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상장을 했던 회사고요. 음, 지금 어쨌든 지금 주가는, 어, 상장 초기, 상장 초기에, 어, 한 이천십오 년도죠. 이천십오 년도 만들어졌던 그런 고점 부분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다. 가격 부분을 만들어지고 있다. 그죠? 그렇게 지금 참고를 해두시고 어느 정도 가늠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지금 흐름을 좀 보여드렸고요. 또 단기적으로 보시면 지금, 어, 이평선도, 어, 수렴을 했다가, 뭐 이평선을 제가 좋아하는 그런 투자자는 아니지만 이평선 설명을 좀 드리자면 어쨌든 수렴을 했다가 어느 정도 확산을 하고 지금 어느 정도 다시 모아주는 구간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 박스권에서 계속 움직여주면서 모아줄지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올지는 봐야겠지만 어쨌든 가격대는 지지 저항했던 그 기존에 있는 가격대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가격대에서 움직여주고 있다라는 건 분명합니다. 아시겠죠? 그럼 제가 케이지이티에스에 관련해서 제가 좀 더 확인했던 내용들, 어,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텍스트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G ETS, 어, 천구백구십구 년에 프랑스 폐기물 처리업체 투자로 설립을 한 회사입니다. 어, 물론 상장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 언제죠? 이천십삼 년이었죠. 네, 이천십삼 년도에, 어, 이천십삼 년도에 상장을 했지만, 어, 설립한 것은 이천, 어, 천구백구십구 년이다. 어, 그리고 환경에너지 사업, 폐기물 소각로 운영, 스팀 판매를 지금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 분기 누적 기준 환경에너지 사업부 영업이익 비율은 구십오 퍼센트, 즉 이 회사는 케이지이티에스는 환경에너지 사업이 주력이다라고 보실 수 있죠. 뭐 한편으로는 또 고순도 산화동을 생산하는 신소재 사업도 하고요. 또 바이오 중유를 생산하는 바이오 사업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지이티에스는 처리 단가가 낮은, 어, 저마진 폐기물은 받지 않는 정책을 또 수행을 하고 있어서 또 이익률 안정적으로 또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네요.
우선 폐기물 처리업체를 제가 이 소개하는 이유는 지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원래 폐기물이란 것이 음, 어, 소각하기 위해서는 정부 인허가가 필요하죠. 그리고 또 넓은 부지도 필요하고 또 소각 그런 매립시설이 필요해서 진입장벽이 높은 그런 사업 분야입니다. 그리고 폐기물을 소각할 때, 태울 때 배출되는 어떤 다이옥신 같은 환경 호르몬 있죠. 그런 것도 규제 대상이기 때문에 폐기물 처리 능력을 가진 대형 기업의 시장 지배력이 굉장히 큰 상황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 그리고 또 폐기물 처리 수요가 늘어날수록 또 처리 단가도 높아지겠죠. 어. 어, 뭐 다 아시겠지만 최근에 환경 규제 강화되기 때문에 또 폐기물 소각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국내 처리업체의 소각시설 가동률은 구십 퍼센트, 어, 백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잔여 매립 가능량, 폐기하지 못하고 소각하지 못하고 매립하는 폐기물도 있죠. 그 매립하는 가능량이 우리나라 국토가 적죠. 좁기 때문에 점점 감소하고 있는 추세. 그렇기 때문에 폐기물 처리 이런 수급 불균형 상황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폐기물 처리업체들의 처리 단가는 지속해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폐기물 처리라는 것이 우리는 글쎄요, 과거에는 폐기물 처리에 대해서 그렇게 경각심을 가지지 않았지만 최근에 뉴스 나오는 것들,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로 어, 일상생활 폐기물, 특히 일회용품들, 폐기물들이 많이 발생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뉴스에서도 간혹 지금 폐기물 매립지가 부족하다, 뭐 이런 뉴스들이 간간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십이월부터도 이런 상승을 보였었고 지금 이 위쪽 구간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이유도 아마 그런 이유겠죠. 그래서 폐기물 처리 업체 관련해서 여러, 제, 어, 여러 종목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전투주린이는 케이지이티에스를 지금 가져왔습니다. 아무튼 그런 이슈들이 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국내 상황도 그렇기 때문에 폐기물 수요, 어, 단가 또 높아진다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일 년 동안 진행해 오면서 의료 폐기물도 증가했고 또 아까 집콕 쪽이 늘어나고 외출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어, 택배 포장재, 배달음식 포장재, 폐기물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고, 또 폐기물 처리 업체 관련 테마들은 이 장마라든지 어떤 큰 자연재해가 있을 때 폐기물이 또 수요가 증가하니까, 처리 수요가 증가하니까 또 그럴 때 또 폐기물 처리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런 폐기물 처리 업체가 또 각광을 받습니다. 케이지이티에스는 좀 특이하게 제가 한, 어, 몇 가지 뉴스를 좀 가져왔는데요. 먼저 이천십구 년 칠월에 어, 시흥 그린센터 폐기물을 이제 스팀 에너지화하는 사업의 대상자로 선정이 됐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 그래서 그런 관련된 설비를 계속 해왔고, 최근 십이월 뉴스를 보니까, 어, 어떤 서핑장, 겨울에 서핑을 하는 게 솔직히 쉽지 않죠. 물도 차가울 텐데. 근데 그 이런, 어, 시흥 그린센터 폐기물 스팀 이용을 해서 그 근처에, 시흥 근처에 어, 서핑장에다가 어, 어떤 스팀을 공급하면서 물 온도를 높여서 겨울에도 서핑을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에너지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뉴스도 봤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시흥 그린센터 폐기물 소각열을 이용하는 이 점 사 메가와트급 발전시설을 설치해서 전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어, 향후 십 년간 어, 발전 사업자로 선정이 돼서 폐기물 소각열을 이용해서 발전 그리고 에너지화 사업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죠.
시제 포착.
케이지이티에스가. 그러니까 스팀 공급이라는 것이 이 폐기물 소각할 때 발생하는 소각열로 전기를 생산하고 남은 폐열을 활용해서 또 에너지 전략, 자원 재활용에 기여하고 있다는 어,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케이지이티에스는 이런 폐기물 사업도 영위를 하고 있고 뭐 부수적으로 바이오 사업도 진행을 하지만 최근에 폐기물 수요 증가하고 매립지 부족해서 폐기물 처리 단가도 높-, 높아지고 있고 또 코로나 겹쳤고 또, 어, 어떤 폐, 어, 폐기물을 소각하면서 발생하는 열로 또 전기도 생산한다. 어쨌든 뭐 재료, 음, 이 회사에 대한 재료나 뉴스, 어, 호재 뉴스도 좀 괜찮다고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도 이런 제가 설명했던 이런 부분들을, 어, 참고하시고 뭐 절대 암기를 하실 필요는 없지만 케이지이티에스를 봤을 때 아, 전투주린이 영상에서 이런 이런 내용이 한번 나왔었지 라는 걸 흐름 정도는 알고 계시는 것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케이지이티에스에 대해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그렇다면, 음, 전투주린이가, 전투주린이가 이 케이지이티에스를 단기 스윙으로, 단기 스윙으로 투자할 때, 어, 어떻게 투자할 것인가, 어, 매수가라든지 또 손절가 이런 부분도 또 설명드려야겠죠. 어, 제가 이런 부분을 설명드릴 때, 어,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음, 전투주린이 지금 제가 매수하고 있는 종목은 아닙니다. 매수하고 있는 종목은 아니고 저도 이런 가격을 제시를 하고 제 스스로 계속 가상의 매매를 하는 겁니다. 흐름을 보고 매일 일봉을 체크하면서 흐름을 체크하면서, 어, 어떻게 수익이 냈겠구나, 아니면 어떻게 체결이 됐겠구나, 아니면 어떻게 손절이 나가겠구나 라는 것을 계속 공부하는 차원으로 계속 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이런 가격대들은 제가 실제로 지금 매매하는 건 아니고 제, 저 역시도 공부하는 차원에서 보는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일단 일 차 매수가 같은 경우는, 음, 육천백육십 원, 음, 육천백육십 원 부분으로 일 차 매수가 투자금 이십 퍼센트 진입을 해서 매수할 계획이고요. 이 차 매수가 같은 경우는 오천구백칠십 원입니다. 음, 오천구백칠십 원 아래쪽 부분에서 이 차 매수 할 것이고요. 투자금 사십 퍼센트를 진입할 계획입니다. 삼 차 매수가는 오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삼 차 매수가는 오천팔백오십 원으로 투자금 사십 퍼센트 나머지를 진입할 것이고, 어, 손절가는 오천육백오십 원입니다. 그렇게 해서 손절가로 짧게 또 잡을 것이고요.
수익 매도가 지금 기재된 것은 육천팔백 원 기재되어 있죠. 이 육천팔백 원은 일 차 매수가, 어, 육천, 육천백육십 원 일 차 매수가 된 이후에 하락하지 않고 바로 반등이 나와서 상승을 할 경우에 육천팔백 원에 매도를 하겠다라는 의미이고요. 육천팔백 원에 전량 매도를 하든 위쪽으로 올라간다면 분할 매도를 하든 그렇게 계획을 할 것이고요. 만약에 이 차 매수, 뭐 삼 차 매수가까지 내려와서 주가가 내려와서 모두 체결이 됐다 라고 하면 육천팔백 원이 아니라, 육천팔백 원이 아니라 당연히 아래쪽 가격대에서 본인이 또는 제가 원하는 수익률을 계산해서 수익 청산을 해야겠죠.
시제 부착.
음, 그렇게, 어, 진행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이런 타점, 즉 매수가, 수익 매도가, 손절가라는 것은 전투주린인 제가 제 기준에 맞는 가격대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본인의 기준에 맞게 또 본인이 공부를 하시고 본인 계획을 세우실 때 굳이 이 금액을 따르지 않으시더라도 지금 이 흐름을 보시고 본인이 맞는 분할 계획 매수가, 손절가, 수익 매도가를 정하셔서 그렇게 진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실전 매매하지 않으시더라도 그렇게 그려놓으시고 계획을 적어 놓으시고 뭐 에이포 용지든 아니면 그림 파일, 아니, 저기 한글 파일이든 워드 파일이든 컴퓨터로 저장을 해 놓으시든 그런 계획을 세워 놓으시고 실제 매매하지 않으시더라도 이 향후 흐름을 계속 추적 관찰하시면서 음, 가상으로라도 꼭 매매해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연습을 계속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시다 보면 굳이 제 채널 영상을 보지 않으시더라도 여러분만의 투자 계획, 투자 원칙이 생기실 것이고 단기 스윙에 있어서는 단기 스윙, 단기 스윙 투자에 있어서는 충분히, 어, 승산 있는 그런 투자를 하실 것이고 또 누적으로 또 수익을 쌓아가실 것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어쨌든 단기 스윙 투자에 있어서 전투주린이가 매매를 한다면, 투자를 한다면 이런 계획으로 매매를 하겠다라는 부분 설명드렸고, 꼭 본인의 것으로 만드시고 공부를 하시고 본인에 맞는 가격대를 설정하신 이후에 투자 혹은 공부, 가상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또 설명드릴 부분 역시 있죠. 음, 제가 투자금 여기 보면 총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비율인데 이 백 퍼센트 비율을 여러분께서 투자금의 전액, 투자금 전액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그죠? 제가 투자금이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 있다 하면 이 백만 원을 케이지이티에스에 전액 몰빵해서는 안 됩니다. 백만 원 중에 이십만 원 또는 삼십만 원만큼만 이 케이지이티에스라는 한 종목에 총 투입되는 금액을 이십만 원, 삼십만 원으로 설정하셔야 되고요. 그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중에 아까 여기 표기됐던 분할 매수가 있죠. 일 차, 이 차, 삼 차 분할 매수가로 나누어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을 총 세 번을 나눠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절대 투자금 전액을 몰빵하시면 안 되고요. 또, 어, 이십만 원, 삼십만 원도 많은 금액이기도 합니다. 본인 투자 금액 중에 또 여러 종목을 또 매매하시고 싶으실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또 당연히 줄여야죠. 이 금액을 진입할 수 있는 최종 금액을 결정할 금액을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가 또 나누어서 진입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흐름상으로는 지금 이 고가 부근에서 움직여줄 가능성 남아있고, 좀 더 횡보를 한다면 이평선이 더 수렴이 될 것이고 그때는 또 상승할 가능성 충분히 있겠죠. 그러니까 기간 조정을 또 받았기 때문에 좀 더 흘러준다면 상승할 가능성 충분히 있다. 특히 상승할 이유는 지금 폐기물 수요, 처리 수요, 또 폐기물 처리 단가 높아지고 있고, 그런 앞선 그런 설명들 제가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시면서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어, 한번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영상도, 어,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집중 분석 영상으로 또 수익을 내셨다는 분들, 어, 댓글로 많이 남겨주셔서 굉장히 저도 기쁩니다. 어, 제가 제시하는 이 금액을 따라하지 마시고 본인이 공부하신 이후에 본인 계획대로 투자를 하신다면 또 충분히 수익을 거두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투 주린이였습니다.